헐, 지금 수업 중인데 방해하러 왔습니다. 각도 아저씨 같다고요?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아니 왜 하필 오디션 보는 날 여기 쌍꺼풀이 생겨가지고. 보이세요 여러분? 꼭 이런다. 잔디 보고 싶어요? 잔디 여기 딱 붙여놨습니다. 여기 솟은 거 보이죠? 그 잔디. 제 잔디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제 저는 머리를 덮을 때가 되었습니다. 이제 더 이상 염색을 할 수가 없어요. 저 오늘 오디션 보는데 분명히 연기하는 오디션이었는데 문앤치즈 부르고 왔습니다. 무반주로. 무반주 문앤치즈 여기서 한번 해주세요. 이 시간엔 대부분이 바빠. 미안해서 보낸 시그널에 너는 떴다. 팬들에게 보낸 메시지는 에이오지. 거드먹거림보다는 내게 겸손히. 친군 다 친군 다 끊겼네. 예민한 나 때문에 말 걸기 힘들 때 도와지 스탈린. 그게 내 일이지. 생겼네 욕망이 가도지 밥벌이 여전히 달 위에 치즈. 아주 많이 어릴 때 내가 치즈 했는데 이제 끝나신 줄 알고 박수 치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많이 어릴 때 <laughs> 안 끝나. 난 너를 찾아다녔지. 할머니가 등짝 때릴 때 이건 아무도 이해 못해. 아주 위험한 여행에 우물쭈물거리는 어린 날 기억해. 그때 버스 정류장 교복 자켓 걸치고 문앤치즈가 있는 그곳 널 찾았어. 정말 대견해. 가까워질수록 느끼는 고통 이거 정말 별거 아냐. 문에 이랬는데 끊었, 끊으셨어요. 여기까지. 슈퍼스타 무반주 버전 해주세요. When I feel your love 난 설레는 나를 밤새 with you 만 가는 대로 that's my time. 금방 마주하는 midnight 아까워 wanna be 벤점 Turn on the L P play yeah yeah uh-uh. Maybe awesome that's loading 중 매끄러운 패션도 모르겠던 이쁜 조명도 우리 둘을 위한 것들로 기분 bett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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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도 되는지 마음이 얼떨떨 더 주고 싶어 기분이 붕 떠떠떠 alright 내가 놓친 거라면 늦춰도 돼. 우리 템포 잠시 stop stop stop.
그대 슈퍼스타 그대 덕에 빛나요. 이름 없는 밤 의미를 심어주고 있죠. 괜히 겁이 나. No, no. 잘하고 있죠. 음, 음. Can I be your star? Uh oh, let's make the universe. Uh oh, drawing superstar. Uh oh, let's make the uni. Uh oh, yeah. 서로에게 star 먼저 할게 naming. 널 보고는 어 괜히 말을 아낌. 수수하게 또 아름다우니까 음 그저 beauty와 너의 색을 입어 darling. 함께일까 우리 vibe. Can't stop in loving you. Hey, 방금 또 내게 반해버렸어. 때렉 네 눈빛에서 credit 농담이래도 feeling 수다쟁이, 수다쟁이가 됐지. 어쩔 줄 몰라 하지만 괜찮아 거기까지만. 이제 내가 너의 star. 텅 빈 밤하늘 같은 맘 한가운데 날 두고 부르면 빛나 줄게 슈퍼스타. 그게 너 아님 나이면 돼, 돼, 돼. 그댄 슈퍼스타. <laughs> 영구형 승짱이랑 같이 슈퍼스타 부르세요. Uh oh, let's make the universe. Uh oh, let's make the universe. <laughs> 알겠어요. 우리 영구, 영구 형은 굉장히 단호하신 할아버지십니다. Uh oh, let's make the universe. 상사분께 전화하러 가는데 응원해주세요. 하, 와. 그 뭐 잘못하셨나요? 일단 전화하시기 전에 지송을 들으시고 뭐 들을 건 듣되 한 귀로 흘리십시오. 잘못한 건 아닌데 전화는 어렵잖아요. 그러면 전화 받자마자 바로 밝은 목소리로 인사해보세요. 그러면은 어, 얘가 왜 이러지? 하실 텐데 약간 기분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! 안녕하세요! 이렇게 해보세요. 당황하실 겁니다. 어, 어, 그래. 기분 좋은 일 있니? 하시지 않을까요? 아니요! 당황시키십시오. 그러면 회사에서 <laughs> 이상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예요.
누군가가 댓글로 지송의 가사를 <laughs> 적어주셨는데 뭘 쳐다봐 임마 라고 하셔서 뭐 이런 가사가 다 있나 했음요. 저도 그거 가사 쓰고 가이드로 녹음할 때 왠지 이거를 그대로 다 회사에서 알아들으시면 왠지 이 곡이 너무 세다고 하실까봐 뭘 쳐다봐 임마 같지 않게 하려고 녹음을 뭘 쳐다봐 임마 <laughs> 이렇게 녹음했었어요. 근데 그래서 기억나요. 이거 무슨 말 하는 거야? 그래서 아, 그거 뭘 쳐다봐 임마입니다. <laughs> 뭘 쳐다봐 임마. 그 뭘 쳐다봐 임마입니다 하고 부가 설명을 하면 이게 그렇게 세게 들리는 느낌이 아니거든요. 약간 약간 모든 스트레스에 대한 그런 직장 상사 같은 이야기여볼까. 아, 이러시더라고요. 여러분, 이제 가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. 갈게요. 일찍부터 왔는데 같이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Hi. Wow. 안녕. 하트로 마무리해줘요. 안녕.